지금도 헤드 모양을 보면 지금 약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씩 이렇게 살짝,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맞으면 좋은데 약간 열린 채로 맞잖아. 저 보세요. 어깨로 돌리는 거예요, 이렇게. 저 보세요. 이렇게 쳐서 공을 왼쪽으로 치려고 한다고. 그러면 우리가 골프를 칠 때 특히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비거리의 비밀이, 비거리를 늘리는 건 얘가 돼야 되거든. 이 코킹이 풀리면서 공이 맞아야 멀리 가는데, 이 손목이 풀리는 타이밍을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야. 제 어깨는 똑같이 여기 둔단 말이야. 쉽게 얘기해서. 그럼 제가 공이 맞을 때도 이렇게 맞아. 그러면 제가 만약에 손목이 풀리는 타이밍이 좀 늦어. 그쵸? 그러면 공은 제 어깨 안 돌리고 약간 공이 이렇게 가겠지? 그쵸? 저는 스퀘어로 서 있고. 근데 이 공을 이렇게 맞는 거지. 내 손목이 풀리는 게 늦으니까. 그러면 이 어깨로 얘를 닫는 게 아니라 이 손목을 로테이션을 조금 더 여기서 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지. 그러면 약간 여기서 뒤에서 준다고 생각하면 공은 조금 직진 방향으로 날아가겠지. 그래서 이게 또 되면 어 이제는 공을 조금 더 왼쪽으로 쳐볼까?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 풀리는 타이밍을 조금 더 뒤쪽에서 여기서 줘보는 거야. 한번 해보자고. 어깨로 덮지 말고. 제가 그래서 여기서 쳐보라고 자꾸. 자, 공이 왼쪽 가는 건 상관없어요, 지금부터. 하나, 둘, 셋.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이건 센터에 안 맞는, 지금도 어깨가 덮는 거라고. 손만. 자, 백스윙. 백스윙. 이런 느낌으로 치란 말이야. 그럼 어깨는 여기 있잖아. 어깨가 이렇게 공을 덮는 게 아니라 이걸로 쳐보란 말이야. 팔 이렇게 되는 거야. 약간 봐봐. 이렇게 공이 맞는 게 아니라 던지고 도는 느낌. 아시겠죠? 손 던지고 채 던지고 도는 느낌. 그렇지. 이거야. 이거 이거. Good shot.